안녕하세요. 금빛 운명이에요. 정미일주는요. 부드러운 흙 위에 잔잔히 켜져 있는 작은 등불 같은 기운이에요. 겉으로는 온화하고 둥글둥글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생각이 깊고 사람과 상황을 세밀하게 느끼는 사람들이에요. 주변을 먼저 챙기느라 정작 내 마음은 뒤로 밀린 날이 많았을 수 있고 갈등을 만들기 싫어서 내가 참고 넘어간 일도 많았을 거예요. 2026년 병오년의 흐름은 정미일주에게 내 마음을 조금 더 챙기면서도 사람들과의 관계를 새롭게 정리해 갈 수 있는 해예요. 내가 버텨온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조용히 느끼게 될 수 있어요. 재물운을 알아볼게요. 정미일주의 2026년 재정운은 크게 튀는 운이라기보다는 흐트러져 있던 재정 구조를 다시 잡기 좋은 해예요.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부업, 프로젝트, 거래, 성과급처럼 새로운 수입 기회가 들어오기 쉬운 해예요. 움직이는 만큼 돈의 흐름이 살아날 수 있어요. 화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지금 하는 일에서 수입이 안정적으로 이어지고 지출만 조금 줄여도 여유가 생길 수 있어요. 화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상반기보다 중후반 이후 재정 불안이 줄어들고 숨이 트이는 흐름이에요. 목기운이 많은 사람은 사람 인연을 통해 일과 수입이 연결되기 쉬워요. 지인의 소개, 협업, 제안에서 돈길이 열릴 수 있어요. 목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기존 일에서 꾸준한 수입이 이어지는 해예요. 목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지출 항목을 정리하고 줄이는 것만으로도 체감되는 여유가 생길 수 있어요. 토기운이 많은 사람은 저축, 적금, 보험, 대출, 임대차 계약 같은 재정 구조를 재편하기에 딱 좋은 해예요. 문서와 계약 정리만 해도 마음이 많이 편안해져요. 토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재정의 뼈대가 크게 흔들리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흐름이에요. 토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간단한 재정 계획과 기록만으로도 불안이 많이 줄 수 있어요. 금기운이 많은 사람은 계약, 협상, 투자, 거래에서 조건을 잘 잡기 쉬운 해예요. 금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크게 흔들리지 않는 무난한 재정운이에요. 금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무리한 투자나 단기 수익 욕심만 줄이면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어요. 수기운이 많은 사람은 도움, 지원, 작은 행운이 중간중간 들어올 수 있어요. 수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걱정보다 실제 상황이 조금 더 나은 쪽으로 흘러갈 수 있어요. 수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미리 걱정하기보다 현실적인 정리부터 하면 재물운이 훨씬 부드러워져요. 사랑, 연애, 결혼운을 보면 정미일주는 정이 깊고 마음이 따뜻해서 사랑 앞에서는 상대에게 많이 맞춰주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서운했어도 말하지 못하고 넘긴 일이 꽤 많았을 수 있어요. 2026년은 이 마음을 조금씩 정리하고 나를 지키면서 사랑하는 법을 익혀가는 해예요. 솔로라면 부드럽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 대화가 편안한 사람과 인연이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 외형보다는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이 중요한 시기예요. 연애 중이라면 그동안 말하지 못하고 넘어갔던 것들을 조금씩 나눌 수 있는 해예요. 솔직한 대화가 오히려 관계를 더 깊게 만들 수 있어요. 결혼한 분들은 가정의 분위기와 정서가 조금 더 안정되는 해예요. 함께 밥 먹고 대화 나누는 시간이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감정 표현이 활발해지고 관계의 진전 속도가 빨라질 수 있어요. 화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크게 흔들리지 않는 잔잔한 사랑이 이어지는 해예요. 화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느리지만 깊게 관계가 다져지는 흐름이에요. 목기운이 많은 사람은 대화와 공감이 깊어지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시간이 늘어요. 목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사소한 다툼도 금방 정리돼요. 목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감정을 조금 더 표현해주면 사랑운이 훨씬 밝아질 수 있어요. 토기운이 많은 사람은 신뢰와 책임, 미래 계획을 현실적으로 나누기 좋은 해예요. 결혼, 약속, 동거, 자녀 계획처럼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누기 좋습니다. 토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지금 관계의 틀을 지키며 안정감을 느끼기 쉬워요. 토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조급하게 결론을 내리기보다 시간을 두고 바라보는 태도가 필요해요. 금기운이 많은 사람은 호감과 인기가 올라가 소개와 만남의 기회가 늘 수 있어요. 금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연애와 인간관계가 조화롭게 이어지는 흐름이에요. 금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중반 이후 인연운이 밝아질 수 있어요. 수기운이 많은 사람은 정서적으로 깊이 통하는 인연과 더 가까워질 수 있어요. 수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마음이 크게 요동치지 않는 사랑이 이어져요. 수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혼자만 끌어안고 참는 습관을 줄이면 사랑의 온도가 훨씬 따뜻해져요. 대인관계운을 보면 정미일주는 배려가 많고 둥글둥글한 성향 덕분에 주변에서 편하게 다가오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부탁받는 일도 많고 정리해야 할 인간관계도 많았을 거예요. 2026년은 이 관계들을 조금씩 정리해 볼 수 있는 해예요. 나에게 힘이 되는 인연과 나를 지치게 하는 인연이 구분되는 흐름이에요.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새로운 모임과 인연이 늘어날 수 있고 활동 반경도 넓어질 수 있어요. 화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기존 인연이 안정적으로 이어지는 해예요. 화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적지만 진한 사람들만 남는 해가 될 수 있어요. 목기운이 많은 사람은 관계를 통해 정보와 기회를 얻기 쉬워요. 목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크게 다툼 없이 관계가 이어져요. 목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표현을 조금만 늘리면 관계 분위기가 부드러워질 수 있어요. 토기운이 많은 사람은 오래된 인연과 가족을 통해 큰 힘을 받을 수 있는 해예요. 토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관계의 틀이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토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새로운 인연이 서서히 늘어날 수 있어요. 금기운이 많은 사람은 평판이 좋아지고 사람들이 정미일주를 찾는 일이 늘 수 있어요. 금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사회적 관계와 개인적 관계가 무리 없이 조화를 이루는 해예요. 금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초반에는 다소 답답해도 중반 이후 사람 운이 부드러워질 수 있어요. 수기운이 많은 사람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인연과 더 깊어질 수 있는 해예요. 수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정서적인 균형이 잘 맞는 관계가 이어져요. 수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혼자 마음속에 쌓아두는 습관을 줄이면 관계 피로가 크게 줄어요. 취업운과 직장운을 보면 정미일주는 섬세하고 책임감이 강해서 조직 안에서 묵묵히 중심을 잡아주는 타입이에요.
2026년은 이 성실함이 평가와 역할 정리로 이어지는 해예요. 자리 이동이나 업무 조정이 있을 수 있고 그 변화가 정미일주에게 나쁘지 않은 방향일 가능성이 커요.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새 프로젝트나 새로운 보직에 투입될 가능성이 있어요. 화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지금 자리에서 평가가 올라가고 입지가 단단해질 수 있어요. 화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중반 이후 직장 분위기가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어요. 목기운이 많은 사람은 협업과 팀워크에서 좋은 평가를 받기 쉬운 해예요. 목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큰 갈등 없이 업무가 이어지는 흐름이에요. 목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보고와 소통만 조금 챙기면 직장 흐름이 수월해져요. 토기운이 많은 사람은 책임 있는 자리, 시스템 정리, 문서 업무에 강점을 발휘할 수 있어요. 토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업무량과 체력의 균형이 맞는 해예요. 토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일정 관리와 휴식을 병행하면 피로가 줄 수 있어요. 금기운이 많은 사람은 평가와 인사 흐름이 밝고 승진운도 들어올 수 있어요. 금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입지가 서서히 단단해지는 해예요. 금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작은 실수만 줄이면 결과가 훨씬 좋아질 수 있어요. 수기운이 많은 사람은 직장 내 정서적 스트레스가 줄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부드러워져 일하기 편해지는 해예요. 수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일과 삶의 균형을 지키기 좋고 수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불안한 마음을 줄이면 업무 효율이 눈에 띄게 올라갈 수 있어요. 사업운과 창업운을 보면 정미일주는 섬세함과 따뜻함이 있어서 사람을 상대하는 사업에 잘 어울리는 기운이에요. 이미 사업을 하고 있는 분들은 서비스의 질, 고객 경험, 디테일을 다듬기에 좋은 해예요. 크게 넓히기보다는 내실을 채우면 단골과 재방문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은 시장 조사, 고객층 분석, 현실적인 수익 구조 설계를 차분히 하기 좋은 해예요. 처음부터 크게 시작하기보다 작게 테스트해보면서 반응을 보고 키우는 방식이 어울려요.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새 아이템, 새 방향 전환을 시도해 볼 수 있는 해예요. 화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기존 사업을 안정시키며 성장을 준비하기 좋은 해예요. 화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중후반 이후 사업에 대한 의욕과 기운이 함께 살아날 수 있어요. 목기운이 많은 사람은 사람 인연, 소개, 협업을 통해 사업 기회가 들어오기 쉬워요. 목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기존 고객과 거래처를 잘 지키는 것만으로도 사업이 든든해져요. 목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설명과 홍보를 조금만 보완해도 사업 흐름이 한결 쉽고 부드러워져요. 토기운이 많은 사람은 재고, 자산, 문서, 계약, 임대차를 정리하고 재편하기에 딱 좋은 해예요. 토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현금 흐름이 크게 무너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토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간단한 기록과 관리 체계를 잡아두면 불안이 많이 줄어요. 금기운이 많은 사람은 평가, 입점, 공동사업, 제안이 들어오기 쉬운 해예요. 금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사업 내용과 외부 평가가 천천히 맞춰지는 해예요. 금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조건보다 신뢰와 꾸준함에 무게를 두면 좋아요. 수기운이 많은 사람은 고객과 정서적으로 깊게 연결돼 단골과 추천이 늘어날 수 있어요. 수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지치지 않고 사업을 이어가기 좋은 해예요. 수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지 않으면 판단과 선택이 부드러워져요. 학업과 시험 흐름을 보면 정미일주는 섬세하고 눈치가 빠르며 사소한 부분까지 잘 보는 기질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를 시작하면 남들이 놓치는 부분까지 잡아낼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올해 학업과 시험운은 이런 섬세함이 좋은 성과로 이어지기 쉬운 해예요. 특히 자격증 준비, 실무와 연관된 시험에서 실력이 잘 드러나는 흐름이에요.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처음에는 의욕이 넘치다가 중간에 쉽게 지칠 수 있어요. 공부량을 과하게 잡지 말고 꾸준히 할 수 있는 양으로 맞추는 것이 중요해요. 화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공부 리듬이 크게 깨지지 않고 조용히 이어지기 쉬운 흐름이에요. 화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시작까지 오래 걸릴 수 있지만 한번 루틴이 만들어지면 끝까지 가는 힘이 좋아요. 목기운이 많은 사람은 노트 정리와 요약에 강점이 있어요. 손으로 쓰면서 정리하는 공부를 하면 흡수력이 더 좋아집니다. 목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교재를 이리저리 바꾸지 말고 핵심 책을 정해서 여러 번 읽는 방식이 잘 맞아요. 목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정리 노트를 예쁘게 만드는 것보다 기출 문제와 해설을 자주 보는 것이 성적에 더 도움이 돼요. 토기운이 많은 사람은 기초 개념을 반복하는 공부가 큰 힘을 발휘하는 해예요. 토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계획만 너무 빡빡하지 않게 잡아도 무난한 성과가 나오기 쉬워요. 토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계획을 자주 바꾸지 않도록 달력에 큰 줄기만 표시해두고 세부 계획은 느슨하게 두는 것이 좋아요. 금기운이 많은 사람은 마지막 정리와 오답 분석에서 실력이 확 올라갈 수 있어요. 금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주기적으로 모의고사를 보면서 시간 감각을 익히면 실전에서 긴장이 덜해요. 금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시험 전날까지 새 내용을 넣기보다는 이미 공부한 내용을 가볍게 훑으며 마음 안정에 집중하는 편이 좋아요. 수기운이 많은 사람은 감정이 공부 효율을 크게 좌우해요. 기분이 가라앉는 날에는 공부량을 줄이고 가벼운 복습만 하는 식으로 자기 조절을 해주는 것이 필요해요. 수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공부와 쉬는 시간만 잘 구분해도 무난하게 성과를 만들 수 있고, 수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실패에 대한 걱정 때문에 공부 자체가 부담이 될 수 있어서 하루 하고 나면 오늘은 여기까지 잘했다는 말을 스스로에게 해주어야 해요. 이동과 이사 흐름을 보면 정미일주는 작은 분위기 변화에도 민감해서 집과 직장 환경이 마음에 미치는 영향이 큰 타입이에요. 올해 이동과 이사운은 지금까지 참고 지내던 불편함을 조금씩 해결해가는 흐름이에요. 직장 이동을 생각하는 분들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업무량과 심리적인 편안함을 함께 고려해서 중반 이후의 움직임을 잡으면 좋아요. 집 이사를 계획하는 분들은 넓이와 화려함보다 생활 동선과 정리의 편안함, 주변 환경의 공기를 기준으로 잡으면 좋아요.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갑자기 확 바꾸고 싶어지는 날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럴 때 바로 계약하지 말고 하루 이상 생각하면서 조건을 두 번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준비해 두었던 방향으로 무난하게 이동과 이사가 이어지는 흐름이에요. 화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이사를 당장 하지 않더라도 연말로 갈수록 환경을 바꾸고 싶은 마음이 서서히 커질 수 있어요. 목기운이 많은 사람은 지인이나 가족의 연결을 통해 좋은 집과 자리 정보를 얻기 쉬워요. 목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생활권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 조용히 이동하는 그림이 잘 맞아요. 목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남의 의견이 아니라 내가 실제로 살아갈 때 편안한지 아닌지를 기준으로 직접 느끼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토기운이 많은 사람은 이사를 계기로 재정과 생활 구조를 한 번 더 안정적으로 재편할 수 있는 해예요. 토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지금보다 조금 더 편하고 관리하기 쉬운 방향으로 무리 없이 옮겨갈 수 있어요. 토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이사까지 가지 않더라도 집 안정리와 물건 비우기만으로도 공기가 훨씬 가벼워질 수 있어요. 금기운이 많은 사람은 계약과 금전 조건을 내게 유리하게 맞추기 좋은 해이고, 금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평균적인 조건으로 무난히 계약을 마무리할 수 있어요. 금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계약서 내용을 두 번 이상 읽어보는 습관이 필요해요. 수기운이 많은 사람은 이사 후에 마음이 편안해지는지 아닌지가 무척 중요한 기준이에요. 창밖 풍경, 햇빛, 소음 정도 등을 꼼꼼하게 살펴보면 좋습니다. 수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새로운 환경에도 차분히 적응해 가면서 자기만의 분위기를 만들어갈 수 있는 해예요. 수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이사를 앞두고 막연한 걱정이 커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생각보다 적응이 빨라지는 흐름이에요. 건강 흐름을 보면 정미일주는 예민한 날에는 몸도 같이 예민해지기 쉬운 타입이에요. 작은 컨디션 변화도 민감하게 느끼는 편이죠. 올해 건강운은 크게 나쁘지 않지만 규칙적인 생활과 마음의 안정이 중요해지는 해예요. 화기운이 많은 사람은 과로와 열감을 조심해야 하고 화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과한 무리만 피하면 무난히 지나갈 수 있어요. 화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기운이 쉽게 떨어질 수 있어 체온을 올리는 음식과 활동이 도움이 돼요. 목기운이 많은 사람은 목과 어깨 근육 뭉침을 자주 풀어주는 것이 좋고 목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가볍게라도 매일 움직여주면 컨디션이 안정돼요. 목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너무 오래 앉아있지 말고 짧게라도 움직임을 끼워 넣는 것이 필요해요. 토기운이 많은 사람은 소화 불편과 체함을 조심해야 하고, 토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기본적인 식사 리듬만 잘 지켜도 건강이 유지되기 쉬워요. 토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따뜻한 음식과 규칙적인 작은 식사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돼요. 금기운이 많은 사람은 호흡기와 피부 쪽을 한 번쯤 점검해 보면 좋고, 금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공기 좋은 곳으로 자주 산책을 나가는 것이 기분과 건강에 모두 좋아요. 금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실내 공기 환기를 자주 하고 건조하지 않게 관리해주면 도움이 돼요. 수기운이 많은 사람은 감정 정리가 곧 건강 관리예요. 속으로만 끌어안기보다 조금씩 털어놓는 것이 필요해요. 수기운이 적당한 사람은 일과 쉼의 균형만 잘 지키면 되고, 수기운이 부족한 사람은 걱정을 조금씩 내려놓는 연습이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데 큰 역할을 해요. 로또운을 보면 큰 욕심보다는 기운 참고용으로 보기 좋은 흐름이에요. 기운이 밝은 숫자는 2와 6 그리고 8의 흐름이 잘 맞고 번호대는 10번대와 30번대가 어울려요. 예를 들면 2, 16, 23, 31, 38, 42 이 정도 조합이 정미일주의 기운과 부드럽게 이어지는 흐름이에요. 정미일주 여러분, 남들 챙기느라 정작 내 마음은 나중으로 미뤄둔 시간이 정말 길었을 거예요. 그래도 여기까지 잘 버텨줘서 고마워요. 2026년은 조금 더 나를 위해 조금 더 편한 선택을 해도 되는 해예요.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다른 운세를 더 빨리 미리 받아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복의 인연을 이어가 주세요. 댓글에 생년월일과 소망을 남겨주시면 매주 토요일 정성껏 기도 올리겠습니다. 댓글이 100개가 넘으면 세 분을 추첨해 2026년 병오년 개인 운세도 직접 봐드릴게요. 병오년 한 해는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고 따뜻한 행운으로 가득하길 금빛 운명이 진심으로 기도드릴게요.